교육감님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예, 지난 3년 동안 많은 일을 해오셨죠.
예.
그래서 어제 그 취임 3주년 기념해서 기자회견도 하셨는데, 공교스럽게 어제 그 이재명 대통령 취임 31일 맞이해서 기자회견을 했습니다. 국정 관련.
예,
희석되지 않나 싶었는데 어제 그 많은 언론인들이 참석했고 관계자들이 참석해서 그런 그 인터뷰가 기자회견이 잘 됐다고 말씀드리고요. 덧붙여서 이거 인터뷰 전 이걸 먼저 하겠습니다. 지금 이재명 정부가 출발한 지 한 달이 됐지 않습니까?
그렇습니다.
그럼 이재명 정부가 이제 교육 정책이 분명히 달리 될 텐데 교육감님께서 바라는 특히 우리 전남에 관한 그 교육 정책이 특히 그 지방 분산 교육 정책이랄까요?
네.
이걸 좀 깊이 이재명 정부가 좀 어떤 방향으로 앞으로 교육 행정이 좀 됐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혹시 계신다면 말씀을 주시면 좋겠습니다.
예, 우리 전남 교육은 이제 제가 교육감으로 일하는 이 시기를 민선 4기라고 그러는데요.
예, 예.
민선 4기에는 지금의 교육을 대전환해야 된다라는 그 교육 대전환을 비전으로 세우고 지금 3년여 동안 추진하고 있습니다.
네. 음, 음,
잘 아시겠습니다만은 우리가 우리 아이들을 그 인재 양성을 잘해서 좋은 대학이나 좋은 일자리로 가도록 꿈을 이루도록 하는 게 가장 중요한 문제인데, 이게 여러 가지 특히 전남과 같은 지방 출신의 학생들이 굉장히 어렵던, 마치 기울어진 운동장 속에서 경쟁해야 되는 그런 교육이 돼 있어요.
네. 음, 예, 예. 네.
그래서 그러나 언제까지 또 중앙정부만 탓하고 있을 일도 아니고, 또 우리 전남은 우리의 새로운 교육의 비전을 만들자고 해서 추진하고 있었는데, 그동안 3년여 동안 추진했던 정책들이 이제 현장에 지금 막 내려가고 있는 상황 속에서 이번 대통령 선거가 있어서 저희들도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있었죠.
음, 네, 네. 네. 음, 음,
그래서 대통령 선거 때 여러 후보들이 나왔는데, 그래서 저희들이 대선 후보들에게 5가지 공약을 제안을 했어요.
네. 네.
이제 그 중에 하나가 지금처럼 수도권 중심의 대학 육성을 가지고는 모든 이제 우리 지방이 수도권으로 집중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역 소멸을 가속화시킨다.
예. 네. 네, 네.
그래서 이제도 이 지방에 거점 대학을 육성을 통해서 수도권으로 가지 않더라도 똑같은 대학교를 받을 수 있도록 그런 거점 대학을 육성해 주라는 그 정책 제안을 했었고요.
예. 네. 네. 네.
그 다음에 이제 미래 교육을 하려고 하면은 무엇보다도 중요한 게 교사들입니다.
네.
잘 아시겠지만 고교학점제도 우리 아이들의 우리 그 미래에 대한 꿈과 직업을 어렸을 때부터 다양하게 할 수 있도록 하게 하려면은 더 많은 교육에 대한 준비돼야 되는데 그 중심에는 선생님들이 계시거든요.
네. 네. 음. 그러죠.
근데 이게 정부에서는 학생 수 대비 교사 수 이렇게 해가지고 계속 교사 수를 줄여가요.
네. 네.
그렇게 경제 논리로 가서는 안 된다.
음.
그래서 기초정원제, 최소한의 전남 같으면 전남에 있는 모든 학교가 최소한의 교육을 할 수 있도록 기초정원제를 해주라.
네, 네. 예, 예.
그리고 이제는 그 교사들을 양성하는 그 권한을 시도교육감한테 넘기면 그 지역에서 정주하면서 지역에서 우리 아이들을 가르칠 수 있는 그 맞춤형 교사를 우리가 양성할 수 있지 않겠어요?
네. 예. 예, 예, 예.
그렇게 해주라라는 이제 두 번째 공약을 제안을 했었고요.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우리 그 요즘에 K 이니셔티브라고 이제 지금 대통령께서도 주장을 했습니다만은 K 교육을 하게 되려면 우리가 갖고 있는 장점들을, 우리 아이들이 갖고 있는 장점들, 이 지역의 장점들을 그 교육과 연계시켜서 그걸 진로로 할 수 있도록 하는 게 대단히 중요하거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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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.
그래서 근데 가장 그 요즘에 K 컬처랄지 K 푸드랄지 요즘에 K 민주주의가 뜨고 있잖아요.
네, 네. 예. 그렇습니다.
민주주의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도록 이미 그 준비되어 있는 곳이 우리 전남입니다.
네.
그래서 전남에 K 교육센터를 설립을 해서 K 교육을 선도하겠다 하는 그것도 제안을 했었고요.
음.
또 한 가지는 이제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우리 학생 교육수당을 2년째 주고 있는데 아주 만족도가 높습니다.
네. 네, 네. 예, 예. 예.
근데 마치 그 이재명 대통령께서도 그 0세부터 18세까지 아동수당을 10만 원씩 주겠다는 걸 공약으로 내세워서 정말로 저희들은 기뻤습니다.
네. 네. 예. 네, 그렇습니다.
그래서 우리 전남이 이미 13세까지는 주고 있기 때문에 그 이제는 뭐 이제 중고등학교만 확대하면은 전국에서 최초로 그 공약을 실현할 수 있거든요.
네, 네.
그래서 그걸 그 제안이 이제 받아들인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.
그렇죠.
그래서 대통령이 취임해서 막 지금 여러 가지 국정을 짜고 있는데 저희들이 적극적으로 건의하고 해서 좀 추진하겠다 하는 이런 건의를 대선 전에도 드렸고 대선 이후에 이재명 정부에서도 그걸 그 정치 국정 정책들을 좀 이야기하고 있는데 저희들이 제안했던 것하고 거의 비슷합니다.
음. 네. 네, 네.
그래서 많은 기대를 갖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
음. 네. 방금 말씀하신 그 교육관님 말씀하신 것 중에서 업적이라고 할까요? 사실은 그 학생 기본 교육 수당은 우리 교육감님께서 정부에 처음으로 하셨지 않습니까?
그렇습니다. 예.
근데 이재명 대통령이 후보 시절에도 그 국민 기본소득 관련해서 그 이런 내용을 많이 했거든요. 사실은 그게 이제 이번에 학생 수당과 부합된 그런 점이 있어서 아마 교육감님의 어떤 말씀하신 의지와 더불어서 굉장히 그 부합된 일이 되지 않겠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
예. 예.
아까 말씀하신 그 교사 양성제 기초 정원제 관계는 교육감님께서 상당히 매우 그 유익한 또 필요한 우리 전남의 현실을 봤을 때 매우 필요한 그런 정책 그 요구랄까 또는 그 개선을 요구했지 않느냐 이렇게 이제 말씀을 이제 드리고 싶습니다.
정원제. 네. 예. 예.